붐붐붐 붐이 왔어요. 붐은 온다 특집.
90년도에 제가 연예인 소득 1위 했어요.
그러니까.
얼굴 막 부었잖아.
그렇지. 오늘도 부었어, 근데.
오늘도 부었어. 진짜 잡쳤어.
돌리었다가 이제는 진짜 나이가 고길동 씨 나이가 돼. 뭐 하는 거예요?
산만한 거와 에너지 있는 걸 종이 한 장 차이.
아, 근데 진짜 많이 절제와 자제를 하고.
MBC에서 안 해줘?
서운하네, 서운해.
믿을 건 볼륨밖에 없어.
제가 넷플릭스의 리프트라는 영화로 전 세계 3주 1위 개인 기사분이 계시고 개인 비서분도 계시고요. 다음 주에 유럽으로 출국하셔야 합니다. 나 이거 진짜 꿈이야, 생시야. 볼 좀 꼬집어봐.
멜로망스에서 노래하고 있는 김민석이라고 하고 아무 말도 하지 마요. 이제 노래만 유명하고 저는 유명하지 않으니까 가능하죠.
레고 레고.
잔인한 남자라 I'll be far away.
너무 잘하잖아.
야, 잡아간다.
나 잘렸나?
민석아, 너 미쳤니?
나에게만요.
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